그렇죠. 당연히 폴란드 선수는 처음으로 이 대회에 또 우승을 하게 됐습니다.
네.
네.
자, 나란히 새 역사가 만들어졌습니다. 여자부 우승자는 애슐리 부하이 선수였고요. 오늘 시종일관 사실 안정적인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습니다.
네.
중간에 보기가 세 번 나오긴 했습니다만 끈질긴 모습을 보여줬던 애슐리 부하이 선수였고요. 사실 이 명망 있는 추격자들을 떨쳐내기가 쉽지가 않았을 텐데 잘 이겨냈습니다.
오히려 뷰아이 선수도 잘 했습니다. 아, 그 대신 또 반대로 우승 경쟁을 했던 신지애 선수나 이민지라든지 뭐 그 한나 그린 이런 선수들이 타수를 많이 줄이질 못해서 오히려 좀, 어, 다소 좀 용이하게 우승을 했고요.
네. 네네.
그래도 신지애 선수가 제일 아쉬운 거는 그 십팔 번 홀에 버디가 좀 들어가거나 아니면 그 십칠 번 홀에 이글이 연결이 됐으면은 우승을 할 수 있을 텐데 그게 좀 아쉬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마 모르긴 몰라도 연장을 갔더라면 뭐 신지애 선수가 조금이라도 더 유리하지 않았을까 싶기는 합니다.
네. 그렇죠. 경험이 많으니까요. 네.
예.
뷰아이 선수도 신지애 선수와 우승 다툼을 하는 거는 부담스러운 거거든요. 어, 워낙에 참 대선수니까요.
네. 그렇죠. 애슐리 부하이 선수도 십칠 번 홀에서 결국에는 버디를 따냈습니다. 한타차 간격을 유지할 수가 있었던 애슐리 부하이. 그리고 운명의 십팔 번 홀.
네.
두 선수가 약속이라도 한 듯이 첫 티샷이 벙커에 빠졌는데, 아, 사실 이게 너무 좋았어요.
<laughs> 너무 잘 쳤죠. 네.
네. 그리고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의 버디 펫. 애슐리 부하이 선수가 이 버디를 넣지를 못하면서 신지애 선수에게도 기회가 생겼거든요.
네.
아, 정말 다시 봐도 너무 아깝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것도 아깝고 좀 전에 그 십칠 번 홀에서 이글 퍼트도 아깝고요.
네. 자, 이렇게 십일 언더파로 마지막 라운드를 끝냈던 신지애 선수였고요. 그리고 애슐리 부하이 선수의 파펫이 들어가면서 그대로 경기는 끝납니다.
이게 들어갔어도 이민혜 선수가 우승 경쟁에 뛰어들 수 있었습니다.
네.
아, 이, 이런 가운데 지금 이 메롱 선수의 벙커샷은 정말 일품이었거든요.
네.
이것도 일품이었고 이 위치에서, 어, 이 홀에서 아담 스캇 선수가 백구 미터에서 핀을 붙이지 못한 것도 하나의 요인이 된 겁니다.
이 위 애덤 스캇과의 간격을 계속 유지해 나갔던 아드리안 메롱크 선수였고, 아, 결정적인 장면.
네, 바로 이 샷이었죠. 네, 이게 오비가 났죠.
예.
네,
아담 스캇의 입에서 외마디 비명이 터져 나왔는데 안 좋은 결과를 예감을 했습니다.
네,
결국 잠정구 플레이를 한 끝에 더블 보기.
네.
우승 경쟁에서는 멀어지는 애덤 스캇이었고요. 아, 그리고 정말 피날레가 대단했습니다. <laughs>
팬 서비스를 확실하게 해주면서 우승을 했습니다.
예.
아,
그 누구도 반박할 수 없는 완벽한 우승입니다.
네.
자, 이렇게 이번 대회 우승자가 모두 결정됐습니다. 어, 여자부 우승은 남아공의 애슐리 부하이 선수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어, 팔십구 년생 베테랑 선수인데요. 십이 언더파 스코어로 오늘 마무리가 됐고, 오늘 최종 라운드만 봤을 때는 한타를 잃긴 했습니다만, 어, 시종일관 안정적인 경기를 끌어나갔던 애슐리 부하이입니다.
부하이 선수도 잘했고, 아, 나머지 선수들이 더 좀 잘했으면은 부하이 선수가 우승을 못할 뻔도 했었는데, 그래도 참 이 뚝심 있는 선수예요.
네. 네.
아, 전혀 멘탈이 흔들리지 않는 선수입니다.
네. 어, 신지애 선수도 오늘 잘 싸웠습니다.
네.
어, 마지막 그 십칠 번 홀에서의 이글펫이 들어가지 않고 버디가 된 것, 그리고 십팔 번 홀에서의 버디가 되지 않은 것, 이 부분이 좀 아쉽긴 합니다만 그래도 십일 언더파 이 위로 대회를 끝냈습니다.
네. 팔, 구 번 홀에서 버디가 안 나온 것도 좀 아쉬운 거죠. 에, 저기서 파파이브에서 버디가 좀 나왔으면 좋았을 뻔했는데요.
네, 그렇죠. 아, 이민지 선수도 오늘 마지막 홀 유종의 미를 거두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네.
오늘, 어, 팔 번 홀에서 더블 보기가 나오면서, 그리고 구 번 홀에서 보기가 또 겹치면서 중간에 위기에 빠졌었는데, 어, 그래도 끝까지 잘 싸웠고 마무리를 잘했습니다.
팔 번 홀의 저 더블 보기는 아주 일 미터도 안 되는 짧은 두 개의 퍼트를 놓치는 바람에 나온 거거든요.
네.
그러니까 구 번 홀도 저렇게 보기가 나온 거고 전체적으로 경기가 다운돼 버린 겁니다.
대한민국의 유소연 선수는 육 언더파로 대회를 끝냈습니다. 오늘 세 타를 잃게 됐는데, 어, 상위권에서 선두 경쟁을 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했었던 유소연 선수였습니다만 오늘 스코어는 세 타를 잃고 말았습니다.
네. 일단 출발이 좋지 않았어요. 일, 이 번 홀에서 버디가 하나쯤은 좀 나왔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서 어, 전체적으로 어제 좀 안 좋았던 경기를 본인이 이렇게 그 좋게 돌려놓지는 못했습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남자부 우승은 아드리안 메론크입니다. 폴란드 국적으로서는 첫 번째 우승을 차지하게 됐던 아드리안 메론크. 어, 메론크 개인으로서는 개인 통산 두 번째 디피 월드 투어 우승입니다.
십오 번 홀에서 승부를 가져간 게 주요했고요.
네.
에, 그리고 오늘도 아주 공격적으로 쳐서 그 우승을 했는데 이 시-, 저는 이 선수가 십오 번 홀에서 저 판단은 잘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네.
네.
결국에는 그 결정이, 그 판단이 메론크 본인을 우승으로 이끌었습니다.
네. 네.
십팔 번 홀에서의 그 팬 서비스도 화끈했고요. <laughs>
아, 무엇보다도 아담 스캇 선수가 백 나인에서 성적이 제일 좋은 선수가 아담 스캇, 스콧이거든요. 아, 근데 오늘 십칠 번 홀에서 이 오비 지역으로 이제 볼이 들어가면서 우승은 좀 멀어져서 두 번째 이 호주 오픈 내셔널 타이틀 우승 도전은 좀 다음으로 또 미뤄야 되겠네요.
네. 네. 애덤 스캇은 구 언더파를 기록하게 됐고 단독 이 위로 대회를 끝냈습니다. 자, 공교롭게도 신지애와 애덤 스캇, 어, 삼 라운드 선두에 올랐던 두 베테랑 선수들이 준우승을 하면서 이번 대회가 끝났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민우 선수도 오늘 경기력이 좋았었는데 오늘 이민우 선수가 나, 남은 숙제는 조금 더 이제 클러치 퍼트라든지, 아, 이 웨지샷이 조금 더 날카로워지면은 얼마든지 이민우 선수도 디피월드 투어에서 우승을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저력을 또 보여줬습니다.
네. 네.